디지털 우리도 할 수 있어. 꽃자매만 따라해봐. 안녕하세요. 이인자,
조귀자, 김순악입니다.
오늘 소개할 키오스크는 바로 햄버거 가게 키오스크입니다. 가끔씩 햄버거 먹고 싶을 때 방문하기도 하는데요. 현금 결제일 때는 카운터 주문이 가능하지만 카드 결제일 때는 이 키오스크 기계를 이용해야만 하더라고요. 다양한 메뉴를 가진 맥도날드 키오스크, 다 같이 이용 방법을 알아보러 가봅시다.
키오스크 매장에 들어서면 찾기 쉬운 곳에 설치되어 있습니다. 저는 주문하기를 누르겠습니다. 식사 장소는 매장을 선택하겠습니다. 저는 불고기 버거를 선택하겠습니다. 세트로 주문하시는 게 있는데요. 저는 세트를 선택하겠습니다. 불고기 세트를 선택합니다. 저는 후라이드 감자치킨을 선택합니다. 다양한 음료가 있는데요. 저는 콜라를 선택하겠습니다. 선택을 맞는지 확인하시고 장바구니에 담겠습니다. 주문 내역 확인 후 결제하겠습니다. 선택 안 합니다. 주문 완료합니다. 카운터에서 픽업을 선택하겠습니다. 결제 방법은 저는 카드 결제를 하겠습니다. 카드 결제를 할 때는 IC카드를 위로 올라오게 해주세요.
처리가 완료되었습니다.
제품 받는 곳에 보시면 주문 번호가 보이는 모니터가 있습니다. 음식이 준비되면 왼쪽 제공 쪽에 번호가 보이게 됩니다. 영수증 번호와 음식에 놓인 번호가 맞는지 확인 후 가져가면 됩니다.
처음에는 어렵고 헷갈릴 수 있지만 천천히 이용하다 보면 능숙하게 이용할 수 있을 겁니다. 꽃자매 우리도 할 수 있어. 야!
아, 맛있어. 맛 좋아. 아니, 맛있어. 맛 좋아.